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제이제이 레딕 감독, 음, 레이커스의 새로운 지도자로 낙점을 받았습니다. 다빈 햄 감독은 뭐 모든 레이커스 선수들이 다 싫어했다, 어, 이런 평가가 있었고, 그리고 제이제이 레딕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지도자 경험이 없다, 아, 르브론 제임스와 친한 관계여서 뭐 그냥 어, 임명을 받았다, 꽂혔다, 뭐 이런 평가들이 있었는데, 어, 제가 레이커스와 미네소타 경기를 중계했었잖아요. 어, 레이커스의 확 바뀐 분위기에 깜짝 놀랐습니다. 자, 물론 뭐 삼 점은 서른 개 중에 스물다섯 개가 빗나갔고, 또 레이커스의 최대 약점이 사실 삼 점 시도 개수 또 삼 점 어, 볼륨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아직 좀 더 지켜볼 여지가 있었지만, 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뭐 로테이션, 그리고 또 심판에게 어필하는 방식, 그리고 또 벤치에서 하는 여러 가지 리액션들이 어, 초보 감독 같진 않았습니다. 아, 결국 데뷔전을 승리로 장식을 했고요. 아, 또 제이제이 레딕에 대해서 뭐 현지에서도 켄드릭 퍼킨스조차도 굉장히 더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상대가 미네소타였잖아요. 음, 그리고 제이제이 레딕 감독 입장에서는 첫 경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아, 왜냐하면 켄 그리피 주니어, 켄 그리피 시니어, 어, 메이저리그에서 어, 한 팀에서 뛰면서 나란히 홈런까지 쳤던, 어떻게 보면 르브론 제임스, 브로니 제임스가 또 지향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롤모델들을 또 초대를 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그런 영상 또 그런 장면들을 만들었어야 됐어요. 그런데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NBA 지도자 데뷔전이었잖아요. 그 아주 어떻게 본다면 복잡한 상황을 잘 넘겼습니다. 결국에는 첫 승을 따냈고, 또 르브론 제임스를 비롯해서 아, 루이 하치무라도 그런 얘기 했었죠. 아, 루이 하치무라가 시즌 전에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말하는 건 전부 다 이해하기가 쉽고 그리고 전부 다 상식적으로 말이 다 된다, 어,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무언가 약간 다빈 햄 감독을 어, 저격하는 듯 하기도 하고, 그만큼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빠르게 레이커스 선수단을 장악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이제이 레딕 감독 하면 팟캐스트 할 때도 그랬지만 물론 좀 무식한 발언도 했었어요. 옛날 음, 고대 선수들을 좀 무시하기도 했었고, 아, 저런 얘기를 왜 하지? 약간은 좀, 어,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는 그런 발언들이 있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달변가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굉장히 말을 잘합니다. 자, 그런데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여러 가지 뭐 정말 복잡했던 그런 첫 경기를 끝내고 나서 또 리그에 어, 한 가지 어필을 했습니다. 바로 그게 뭐냐면, 왜 엔비에이가 새 공, 이제 brand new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왜 새삥 공을 쓰는지 모르겠다. 어, 선수들은, 나 같은 슈터들은 굉장히 농구공 가죽과 또 질감에 예민할 수밖에 없다. 새 공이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사용된 헌공을 쓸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나는 매일 리그에 헌공을 쓰게 해달라고 요청할 것이다 라는 인터뷰를 했었어요. 이게 현지에서 굉장히 많은 화제가 됐고, 저도 외신을 찾아보니까 어, 굉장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자, 제이제이 레딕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정규 시즌 경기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농구공은 사실 새 공보다는 낡은 공이 낫다. 그리고 이걸 선택할 수 있도록 옵션을 줘야 된다. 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제이제이 레딕이 그러면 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제이제이 레딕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팀이 뭐 서른 개 중에 삼 점 스물다섯 개를 놓쳐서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경기 도중에 선수들의 슈팅 정확도 그리고 또 심리적인 편안함은 새 공보다는 어느 정도 사용이 된 낡은 공이 훨씬 낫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어, 낡은 농구공을 사용하면 슈팅 정확도가 높아지는데 르브론 제임스도 이제 여기에 동의한다는 어, 그런 의사를 밝혔습니다. 보통 그렇잖아요. 뭐 농구화 신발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신으면 좀 불편합니다. 예, 그런데 이게 결국 뭐 각기 발 모양이 다르듯이 내 발에 적응이 되면 어느 정도 좀 사용감 있는 신발이 편하듯이 농구공도 제이제이 레딕 감독은 똑같다는 거죠. 어느 정도 마모된 어, 볼을 사용을 하게 되면 선수들의 경기력도 높아질 것이다. 슈팅의 가능성도, 슈팅의 효율도 높아지고 또 실책은 줄어들 수 있다. 어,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이제이 레딕이 본인이 이제 감독이고 첫 번째 경기였고 르브론 제임스, 브로니 제임스 부자를 출전시켜야 되고 정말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 공에 대해서 내가 발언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경기 도중에 롱 리바운드가 날아가서 이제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공을 잡을 일이 있었는데 본인이 잡자마자 생각을 했다는 거죠. 뭐야, 이거 완전히 새 공이잖아. 근데 왜 이렇게 이질적인 감촉의 공을 우리는 써야 되는 거야? 라는 의구심을, 의문점을 갑자기 갖게 됐다고 해요. 제 생각도 좀 비슷합니다. 뭐 저도 농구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농구를 즐겼고, 예, 그리고 또 우리가 사실 슛 던질 때 그 농구공의 가죽 질감, 모양, 그 다음에 홈 이런 것들을 다 보고 바닥에 튀겨보잖아. 이건 아마추어들도 다 하는 거잖아요. 하물며, 하물며 NBA 선수들 어떻게 했냐 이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마모된 공은 선수들에게 사실 훨씬 더 나은 그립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친숙함도 주고. 그래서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이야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손에 익은 공을 사용하면 그립도 좋아지고 슈팅 효율도 나아지고 그 다음에 턴오버 줄어들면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향상될 수 있지 않느냐, 지금 이런 이야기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완전히 새로운 농구공, 어, 그러니까 뭐 이른바 그냥 선수들 사람의 손때를 타지 않은 농구공 같은 경우에는 낡은 공과는 확실하게 큰 차이가 있다. 아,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제이제이 레딕 감독은 실제 경기에서 왜 항상 새 공을 써야만 되는지 모르겠다. 어, 이거를 선택할 수 있게 하면 좋지 않을까? 나는 매일 리그 사무국에 어, 이 헌공을 쓰게 해달라고 요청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지 밀러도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레지 밀러도 워낙 뭐 손끝 감각이 좋고 엔비에이를 대표하는 최고의 슈터 가운데 하나다 보니까 정말 내가 경기에 몰입하고 또 슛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이 공이 약간은 울퉁불퉁한 표면이 있고 어, 정상적인 볼과는 조금 어, 그립이 다르다는 걸 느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허언이 아닌 게 뭐 아무래도 또 제이제이 레딕처럼 또 레지 밀러처럼 이런 슈터들은 손끝에 걸리는 농구공의 감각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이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농구공을 언급한 거 상당히 좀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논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어, 충분히 저는 NBA 사무국이 어, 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발언을 어느 정도는 좀 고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 가지 룰 개정이 있었잖아요. 지역 방어 없애고, 그 다음에 하프코트 넘어가는 거 팔 초로 바꾸고, 그 다음에 공격 리바운드 잡고 원래 이십사 초였는데 더 빠른 흐름을 위해서 이십사 초가 아니라 십사 초로 리셋을 하고, 여러 가지 엔비에이는 뭐 규정을 바꿔왔었습니다. 그런데 농구공은 사실 그 누구도 표면적으로 얘기한 적이 없단 말이죠. 음, 그리고 사실 농구공 헌공을 쓴다고 해서 엔비에이가 본인들이 뭐 원하는 그런 색깔, 그 다음에 정책에 위배되지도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굉장히 이건 언론을 잘 활용했고, 들어봤을 때, 어, 선수들에게 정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도구 가운데 하나가 농구공 그 자체인데, 그냥, 어, 어느 정도 선수들의 손때도 없고 그 다음에 기름기도 묻어나지 않은, 어, 그런 새 가죽의 공을 굳이 쓸 필요가 있느냐. 저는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발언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은 굳이 실제 경기에서, 어, 선수들이 굉장히 촉감을 좀, 어, 어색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새 공을 쓸 필요가 있느냐, 새 공 헌공이 있으면 그냥 이거를 고를 수 있도록 옵션을 줘야 된다, 어, 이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그리고 NBA 규칙, 그 다음에 NBA 규정은 항상 발전을 거듭해 왔기 때문에 농구공에 대해서도, 어, 좀 이런 열린 마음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분명히 또 일부 의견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뭐 되게 예민하네. 그냥 그동안 써왔던 거, 그러면 이때까지 보여줬던 수준 높은 플레이는 뭐야? 그러면 이때까지 뭐 스테픈 커리가 삼 점을 사십 퍼센트 이상 넣고 르브론 제임스가 사만 점 이상을 넣었는데, 그러면 그게 만약에 뭐, 어, 헌 농구공이었으면은 그 기술들, 그 다음에 그 업적들이 유의미한 차이가 나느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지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르브론 제임스의 이야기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어, 작은 요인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바꿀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농구라는 종목 자체에 아주 큰 영향을 높은 수준에서 줄 수 있는, 어, 그런 선수들이라면 이 선수들만이 또 이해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정말 NBA 사무국이, 어, 농구공에 대해서 규정을 바꾼다면 어우, 제이제이 레딕 감독은 지도자 첫 해에 엄청난 일을 하는 거고요. 이게 설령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아, 이런 관점은 충분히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이슈여서 제가 한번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인터뷰를 따와봤습니다. 자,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레이커스 분명히 바뀐 부분들이 있습니다. 게이브 빈센트도 건강하게 복귀했고, 에이디는 첫 경기부터 삼십육 점에 리바운드 열여섯 개, 르브론 제임스가 십육 점을 넣고 지난 시즌 서부 컨퍼런스 결승까지 갔던 팀을 꺾었습니다. 어, 이제 다빈 햄 감독, 그 전에 프랭크 보겔, 뭐 루크 월튼, 레이커스가 계속 감독을 바꾸는 과정에서, 어, 사실 무언가 지도자가 주는 그런 편안한 마음은, 느낌은 없었거든요. 자, 하지만 제이제이 레딕 감독 충분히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이커스의 시즌은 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네, 그리고 또 레이커스 가슴팍에 또 한글이 있잖아요. 아, 저희 조코피티비가 또 레이커스 구단과 무언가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저희가 확정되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내일, 아, 일요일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